안녕하세요, 다이니스트입니다. 어, 오월달 가정의 달이잖아요. 그런데 그 가정의 달 중에서 가장 의미가 깊은 이제 내일이 어버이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술은 러셀리저브 십 년입니다. 어, 러셀 리저브는요, 예전에 그 여러분 잘 아시는 와일드터키 있죠? 와일드터키를 만드신 지미 러셀이란 분이 있습니다. 그 전설적인 master distiller인데요. 음, 이분께서 이제 와일드터키를 대성공적으로 혁명으로 일으키셨죠. 그래서 그 육십 년 넘게 와일드터키를 지켜보시고, 그리고 어, 미국 버번 위스키의 어떤 전설적인 master distiller로 평가받고, 그리고 버번계에서 거기 명예정당에 올라와 있는 이름 중에 한 명입니다. 어, 저번에 소개드렸던 그 메이커스 마크에 냈던 마제, 그 마제리 여사도 올라와 있는데요. 그분보다도 더 어, 뭐랄까 명예가 좀 더 높은 사람으로 평가받는 게 지미 러셀입니다. 그래서 이분이 어렸을 때부터 그, 그쪽 켄터키주가 어, 우리 예를 들어 여수 공단이라든지 뭐 포항 공단이라든지 울산 공단이라든지 그런 공장 지역에는 그쪽 주변, 주변에 있는 뭐 마을 사람들도 그쪽에서 많이들 일을 하고 그랬잖아요. 그 켄터키주의 그 버번 위스키 공장들이 되게 많았어요. 증류소들이 많았는데 그 지미 러셀 이분이 어렸을 때부터 그 친구들과 함께, 친구들도 다 그 증류소에서 일을 했고, 지미 러셀 이분도 그쪽에 있는 증류소들에서 일을 했고, 오랜 기간 좀 배워오면서 master distiller의 영역까지 올라옵니다. 그러다가 그 와일드터키를 성공적으로 어, 역사를 이뤄냈고요. 그리고 그 아들인 에디 러셀이 어, 그 회사에 이제 취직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에디 러셀 이분을요, 어떻게 뭐, 뭐랄까, 회장님의 뭐 아들이 뭐 대기업에 입사를 하게 되면 드라마에서 보면은 막 인턴 사원부터 시작하거나 아니면 뭐, 뭐 프린트 뽑는 거, 뭐 복사하는 거 이런 거부터 시키잖아요. 똑같았어요. 그 지미 러셀 이분도요, 아들을 입사를 시켰는데 거기서 잡초 뽑기라든지 오크통 닦기 뭐 이런 일부터, 허드렛 일부터 시켰다고 합니다. 그래서 거의 한 사십 년 넘게 거기서 신입사원부터 차근차근 올라왔었고요. 그러다가 어, 지미 러셀 이분이 지금 육십 년 넘게 거의 한 근 칠십 년 정도 되는 기간 동안 와일드터키에서 뭐 일을 하셨는데, 이제 지미 러셀 이분도 사십 년 정도 넘게 그쪽에서 일을 했잖아요. 그래서 이분이 아버지를 위한 그 아버지의 이름을 좀 드높이고 싶어서 만든 술이 바로 이 러셀 리저브라는 술입니다.
어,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버번 위스키가 그쪽 켄터키주가 덥고 습한 곳이다 보니까 여기가 버번 위스키들은 보통 고숙성 연도가 많이 나올 수가 좀 없잖아요. 보통 어, 이 년 이상 지나면은 스트레이트 버번이라고 해서 좀 자랑스럽게 이 년부터는 여기다 밑에 써놓거든요. 스트레이트 버번, 스트레이트 버번 이런 식으로 써놓고 사 년 이상 숙성된 그 버번 위스키들은 거기에 또 자랑스럽게 연도까지 표기를 합니다. 사실 싱글 몰트나 그 blended 위스키들은 뭐 최소 들어간 게 뭐 십 년부터 막 이렇게 시작하잖아요. 근데 버번 위스키들은 어, 사 년부터 되면은 되게 오랜 숙성되는 위스키들이거든요. 근데 어, 여기 보시면은 러셀 리저브 십 년이라고 써 있습니다. 상당히 고숙성된 그 버번 위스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와일드터키 천십팔 같은 경우는 되게 자랑스럽게 팔 년이 써 있잖아요. 근데 그거보다도 더 숙성이 더 높은 그런 버번 위스키입니다. 어, 와일드터키를 만들다가 그 중에 엄선된 오크통들도 있을 거예요. 많은 그 하우스들, 오크통 보관한 하우스들도 많이 있을 거고, 그 중에서도 더 관리가 잘 되고 꼼꼼하게 잘 되는 오크통들도 있을 건데, 그 오크통들에서도 거기서 또 좋은 오크통의 위스키들, 버번들을 어떤 블렌딩해서 만든 게 바로 배럴 리저브입니다. 어, 배럴 리저브 싱글 배럴도 있어요. 싱글 배럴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아마 가격이 거의 동일하거나 아마 싱글 배럴이 약간 더 높은 그런 금액이긴 한데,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어, 배럴 리저브나 싱글 배럴을 이렇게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시다면은 도수가 조금 어, 낮고 좀 부드러운 걸 원한다 하시면은 러셀 리저브 십 년, 그리고 도수가 좀 높고 타격감이 좋다 하시면은 싱글 배럴을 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버지를 위한 마음에서 나온 이 러셀 리저브를 오늘 좀 소개를 해드려 볼 건데요. 일단 어, 세 병입니다. 아직 따지 않은 세 병이고요. 제가 좀 따볼게요. 일단 도수는 사십오 도이고요. 그 러셀 리저브 싱글 배럴은 오십오 도입니다. 그래서 십 도 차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뭐 타격감이라든지 아니면 좀 더 깊은 향을 원하시면은 싱글 배럴도 추천을 해드릴게요. 어, 코르크 마개로 되어 있고요. 어, 그 향에서요, 버번에서 느낄 수 있는 그 바닐라 향이라든지 그런 향들 당연히 느껴지고요. 그리고 어, 좀 시트러스한 그런 향이 좀 나고 있어요. 좀 밝은 과일들, 좀 상큼한 과일들 향도 같이 나옵니다.
어, 색깔은 좀 짙은 꿀색, 그 밤꿀색 있죠, 여러분? 그런 색깔이 좀 나오고 있고요. 아까 그 코르크마개에서 맡아졌던 그 되게 청한 과일들, 예를 들어 그 포도인데 샤인머스켓보다도 조금 더 새콤한 포도 있죠? 청포도 같은 거, 그런 향이 같이 나고 있고요. 그리고 깊게 들이마시면은 그 피넛, 그 견과류들 있죠. 견과류들에 대한 고소함, 그런 고소한 향기도 나고요. 그리고 그 버번에서 쉽게 맡을 수 있는 카라멜, 그 카라멜 향도 짙게 납니다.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. 그 마셨을 때는요, 그 아까 과일보다도요, 카라멜 있죠. 카라멜을 입안에서 녹여먹는, 그 예전에 그 요만한 네모 꽈기에 들은 밀크 카라멜 여러분들 아시죠? 그 밀크 카라멜, 그걸 입에 넣고 녹여먹는 듯한 그런 맛이 나고요. 그래서 향에서 느꼈던 청포도 향이 같이 올라옵니다. 어, 와일드터키 같은 경우는 일단 타격감 되게 세고 뭐랄까 그 견과류 향이 되게 많이 나는 그런 위스키잖아요. 근데 얘는 과일 향이 같이 포함된, 같이, 같이 느껴지는 와일드터키에서 타격감은 좀 줄어들었었고요. 거기에 과일 향을 추가시킨 그런 맛이 납니다. 그래서 와일드터키보다도 오히려 그 마시기 좀 더 편하고요. 부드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어, 십 년이라 그런지 그 코에서 아까 제가 맡아봤을 때도 코를 치거나 그러지 않아요. 아프지 않습니다. 보통, 어, 버번 위스키들은 일단 타격감이 다들 존재하기 때문에 코를 가까이 대고 마-, 맡았을 때 코가 아픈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이게 좀 잔이 높게 되는 잔이라서 그럴지 몰라도 코가 전혀 아프지 않아요. 코가 아프지 않고 제가 가까이, 가까이 대고 코를 대고 향을 맡았는데도 코가 아프지가 않아요. 그만큼 좀 많이 부드럽다는 뜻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십 년을 숙성했기 때문에 알코올 그런 부주 같은 거는 많이 날아가고 그 안에 있는 이제 향들, 그리고 그 안에 이제 그 숙성되어 있는 그런 맛들, 그런 게 남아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이 고숙성 연도의 위스키들이 보통 나타나는 증상들인데, 어, 증상들, 효과들, 어, 효과들인데, 어, 딱 그런 느낌이에요. 그, 왜, 그, 어제 제가 고객님들이랑 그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 같이 이렇게 시음회 하면서도 우와 되게 부드럽다 라고 해서 서로 막 고객님과 대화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 딱 그런 느낌이에요. 코를 대고 맡아도 전혀 아프지 않고 마셨을 때도 사십오 도가 그 낮은 도수 위스키는 사실 아니잖아요. 보통 어, 싱글 배럴들도 요즘 그렇지만 싱글 몰트 위스키도 그렇고 blended도 그렇고 요즘 사십 도가 많이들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사십오 도는 좀 낮은 도수는 아니거든요. 근데 사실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낮다라고 좀 생각될 수 있는데, 어, 낮은 도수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코가 아프지 않고 부드럽다는 건요, 정말 숙성 잘 됐다는 뜻이고요. 그리고 이게 정말 아버지를 위한 마음에서 아버지 함께 합작으로 만든 러셀 부자가 만든 그런 위스키라고 했잖아요. 그 마음이 전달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지미 러셀 이분은요, 지금 전설적인 master distiller라고 했잖아요. 그분이 지금 master distiller고요. 이 에디 러셀, 이걸 만든 아들 에디 러셀도 현재 master distiller입니다. 부자가 master distiller인 거예요. 그래서 좀 대단하신 분들이 만든 위스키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내일 어버이날이기 때문에 오늘 이 러셀 리저브가 갑자기 생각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그 와일드터키, 정말 잘하시는 와일드터키가 그 만들어진 위스키 중에서도 선별된 오크통에서 만들어진 거다라고 여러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내일 어버이날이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께 감사한 마음 전해드리면서 러셀 리저브도 같이 소개해드리면서 한잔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